네, 수요일의 탑픽 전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은 또 뜨거운 남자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불새 위원님 그리고 정해성 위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주 좀 유독 길게 좀 느껴지는데 벌써 이번 주에 반이 지나왔더라고요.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죠? <laughs> 잘 지내셨죠?
똑같죠 뭐. <laughs>
똑같습니까? 네, 오늘도 좀 어떤 종목들이 나올지 기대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고요. 시장이 마감을 했으니까 마감 후에 시간 외에서 움직인 종목들 먼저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네, 시간외 코스피 상승 상위 종목입니다. 한성기업 상한가로 마감을 했네요. 아센디오, 코스맥스 BTI, 금강공업 우선주, 노루홀딩스 우선주까지 코스피 상승 상위 종목들이었습니다. 코스닥도 살펴보시죠. 네, 시간외 코스닥 상승 상위 종목입니다. 정원엔시스, 레몬, 링크제니시스, 삼영ENC, DYC까지 상한가로 일제히 마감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도 코스피와 코스닥 한 종목씩 위원님들과 함께 좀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코스닥 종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정해성 위원님과 링크제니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도 오늘 장중에 후반 들어서 좀 상승폭을 늘려간 기업이거든요. 시간 외에서도 좀 움직였으니까 내일 시장의 연속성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삼성전자에서 이 마하원을 AI 가속기를 내놓겠다고 해서 시장에서 이렇게 링크제니시스가 반응하는 것 같은데 저번 달에도 이 링크제니시스가 이쪽으로 AI 가속기 쪽으로 좀 부각을 받으면서 수급이 쏠린 경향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윗꼬리를 달았다 내려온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 같은 경우는 좀 다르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갭상승으로 해서 시작을 하겠지만은 매물대를 좀 뚫어주면서 이 추세를 이어나갈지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매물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에서 링크제니시스가 얼만큼의 이제 기대를 받느냐. 그 삼성전자도 지금 아직 HBM 이 양산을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그 기대감 때문에 계속해서 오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까지 좀 생각을 하셔가지고 링크제니시스도 같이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내일 좀 주가 추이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뭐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겠죠. 갭상승으로 시작을 할 텐데 일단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한번 지켜보시다가 그래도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수익을 챙겨놓고 나머지 비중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링크제니시스 내일 갭상승으로 좀 출발을 한다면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을 보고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쪽으로도 말씀을 해주셨네요.
탑픽 전쟁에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사실은 적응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적응기 치고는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계십니다. 바로 지난주부터 성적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1라운드 종목이 지난주에 동일 고무벨트였습니다. 한 주 동안 10%대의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이번 주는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인 것 같거든요.
동일고무벨트가 사실 이 건설기계 쪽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도 건설기계 쪽이 부각은 그래도 받는데 이제 큰 움직임이 나타나주지 않잖아요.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약간 수급이 같이 따라주지 못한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했던 흐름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아쉽게도 <laughs> 말씀을 못 드렸던 게 동일고무벨트가 윗꼬리가 되게 잘 달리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네.
금방 이렇게 가볍게 내려오던 종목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목표가를 잘 설정하고 매매를 하셨다면 괜찮겠지만은 그러지 못했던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조금은 많이 아직까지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직까지도 계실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이 박스권에서의 흐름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뭐 21선에서의 지지도 받을 수 있고요. 근데 이 자리를 이탈한다고 하면은 과감하게 손절은 해야 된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들고 가는 전략도 이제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난주 1라운드 종목 동일 고무벨트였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좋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그 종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주 1라운드 종목도 이런 두 자릿수 상승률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일까요?
살짝 무겁기는 한데, 아니, 무겁다기보다는 조금 지지부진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안정적인 종목을 좀 가져왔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가요?
우진입니다.
우진이요.
우진입니다. 최근에 이제 원전이나 전력 설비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쪽으로 얘기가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 뭐 전기가 모자랄 거다라는 부분이 저는 좀 시장에서 늦게 부각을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AI 시장이 좀 점점 커지면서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설비 그리고 전기까지 이렇게 top-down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면은 이 전기를 생산하는 원전은 현 시점에서 지금 꼭 필수적이라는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SMR, 이 소형 모듈 원전 이 배치에 좀 강력한 지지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틀 전이었죠. 이 미국 에너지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 이 기업이 거의 30% 넘는 폭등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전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 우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 산업들의 계측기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사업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 원자력 발전소용 이 계측기를 핵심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진 같은 경우에 이 향후 가동 원전의 계측기 교체 수요가 발생을 하면은 여태 계속 지속적으로 독점적으로 납품을 해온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재수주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점을 투자 포인트로 잡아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올해 자회사 이 우진엔텍이 신규 상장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수급이 그쪽으로 몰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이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요, 용역 사업을 하는 기업이라서 실질적으로 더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쪽은 우진이다 라는 점도 참고를 하시고요. 최근에 이 원전주들이 강세를 보이는 와중에도 비교적 좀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에서 이 우진이 지금 접근하기 좋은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번 정부에서 완전히 탈원전 정책을 이제 폐기를 하면서 이 원전 가동률도 높이고 그리고 이 신규 발전소 건설도 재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진이 전년 대비해서 매출이 10%, 영업이익이 103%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경신을 했다는 점도 있고요. 이번에 11차 정기본을 만약에 이제 곧 발표를 할 텐데 이 부분에서 뭐 신규 원전을 더 추가적으로 건설을 한다고 하면은 이번에 올해 다시 한번 역대급 실적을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0,200원을 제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7,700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해성 위원님의 1라운드 종목 우진이었습니다. 원전 수혜주고요. 정부의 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발표가 또 예정이 돼 있습니다. 결국에는 원전을 통해서 수급을 확대하겠다 이런 목표일 건데요. 이와 함께 정책 수혜주로도 또 부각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의 흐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2라운드 배틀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는 시총 1조 원 이상의 약간은 묵직한 종목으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직하지만 상승 모멘텀이 분명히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는데요. 정해성 위원님의 2라운드 지난 종목부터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3월 13일 지난주에 공략했던 종목 아프리카 TV거든요. 지난주에 공략하고 오늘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특히 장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 흐름을 조금 더 늘려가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상승폭 더 앞으로도 늘려갈 수 있을까요?
이게 아쉬운 게 사실 아프리카 TV가 제가 지난 방송에서 시그니처 종목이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많이 미약했습니다. <laughs> 미약했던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여전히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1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질 거다 이런 가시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 상태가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죠. 계속해서 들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그니처 종목이라고 소개했던 아프리카 TV가 지난 일주일간의 상승폭은 조금은 부진했지만 그래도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가져가도 괜찮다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정말 시그니처가 될 종목이 나와야 할 텐데요. 2라운드 종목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은 이오테크닉스 가져왔습니다.
이오테크닉스요. 반도체죠?
그렇죠. 오늘 이오테크닉스 주가 흐름도 괜찮았는데요. 최근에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GTC 행사에서 좀 실망스러웠다는 부분이 인식이 되면서 급락을 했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부 종목들이 좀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와줬습니다. 그 와중에 좀 이 삼성전자 좀 간만에 크게 올라와 줬는데 제 생각엔 아직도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죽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삼성전자 이 HBM이 엔비디아에 좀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일부 뭐 CXL 관련주들이나 장비 관련주들 이런 관련주들이 주가 상승을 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오테크닉스가 그 중에 하나고요. 최근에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 중에서도 순환매가 돌고 있는 와중에서도 공략을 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오테크닉스가 반도체 레이저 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인데 레이저 마킹 부분에서는 이제 국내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은 이 HBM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레이저 커팅 장비의 수요도 같이 증가할 거다라는 부분을 이제 투자 포인트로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HBM이 패키징 크기를 좀 유지를 하면서 메모리 탑재 수를 이렇게 늘리려면은 웨이퍼를 커팅하는 과정에서 기존의 이 블레이드 커팅보다는 이 비접촉식인 stealth dicing의 기술이 좀 더 사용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지금 이 삼성전자의 제품을 공급하기 전에 이제 좀 마지막 단계인 이 양산평가 단계를 지금 진입을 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 늦어도 하반기에는 이 장비 수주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플러스 알파로 이번 GTC 행사에서 나온 이 B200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H100에서는 이제 HBM이 4개가 사용이 됐거든요. 근데 이 B200에서는 8개가 사용이 된다는 부분도 이 HBM 수요를 자극을 할 거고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해 초에 이 감산 종료를 슬슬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죠. 이 부분도 아무래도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회복 국면에 들어가면서 이 감산 종료를 고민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 이게 전부 다 HBM 덕분이다. <laughs> 이 HBM의 이 D램이 적층이 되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HBM 경쟁에서 생각보다 지금 많이 뒤처져 있기 때문에 HBM 양산을 좀 더 발빠르게 움직인다고 했을 때 CAPEX 투자가 이루어질 거고 그에 따른 수혜도 기대를 해볼 만하다는 종목으로 이제 이오테크닉스를 가져왔고요. 주가도 지금 눌림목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목표가는 22만 원, 손절가는 17만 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해성 위원님의 2라운드 종목은 이오테크닉스였습니다. 반도체 순환매 장세 속에서 공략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레이저 커팅 장비 관련한 기업인데요. 관련 장비 설명해 주시면서 전문적인 내용까지 다 잘 다뤄주셨습니다.
네, 오늘 두 종목이 공개가 됐는데요. 두 종목 모두 삼성전자와 관련이 있는 기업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의 로봇 산업 발전과 함께 공략하는 종목이고요. 이오테크닉스는 HBM 관련해서 공략하는 종목입니다. 과연 이 삼성전자와 관련된 종목들 어떤 종목이 더 많이 상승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화면을 통해서 종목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죠. 네, 벌써 3라운드 배틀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3라운드는요, 시총 규모에 상관없이 가장 자신 있는 종목으로 대결을 하는 라운드인데요. 일단 지난주 정해성 위원님의 3라운드 종목은 켐트로스였습니다. 역시나 의약품 업체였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전략을 어떻게 좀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일단 이 2차 전지 전해질 첨가제 쪽으로 해서는 이제 이 유효한 모멘텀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부분을 본다라고 하면은 켐트로스도 계속해서 이제 들고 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다만 지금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지지부진하다, 거래량이 안 터지고 있다. 이 횡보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음이 급하신 분들이라면은 빠른 매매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런 분들은 교체를 권해드리고요. 아, 나는 중장기 투자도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켐트로스 더 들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는 조금은 아쉬웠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켐트로스 AS를 좀 해봤고요. 이번 주 3라운드 종목은 굉장히 강력한 종목일 거라고 좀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어떤 종목으로 준비를 해주셨을까요?
제가 이번 주 3라운드는 약간 보험적인 성격의 이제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지금 일단 종목명부터 흥구석유입니다.
아, 석유주군요.
예, 지금 국제유가가 지금 계속해서 나날이 오르고 있죠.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이 가장 빠르게 체감을 하실 건데, 뭐 주유소에 기름 넣으러 가다 보면은 여기서 넣지 말아야지 하고서 딴 데 이제 돌려서 이제 가고 막 그런 <laughs> 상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하여튼 제일 많이 체감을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지금 국제유가가 작년에 이어서 감산 이야기가 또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오펙 플러스에서 이제 하루 200만 배럴의 감산을 진행을 했고요. 사우디에서도 30만 배럴의 추가 감산을 했고, 근데 이번에는 이라크에서 13만 배럴의 감산을 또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이 산유국들이 감산을 했어도 미국에서 이 원유 재고량이 너무 튼튼했어가지고 이 유가 상승을 좀 방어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원유 재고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정부 시설을 공격을 하다 보니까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중국에서의 경제 지표가 좀 이전에 비해서 슬슬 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원유 수요를 계속해서 자극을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중국의 1월, 2월 산업 생산 지표가 예상치를 좀 크게 상회했다는 점이 중국이 이제 좀 경기 회복 국면에 들어가지 않았나라고 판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근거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 이외에도 지금 중국에서는 시진핑 국가 주석이 지속적으로 경기를 일으키기 위한 이런 정책들을 내놓고 있다는 점을 투자 포인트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밤에는 이제 FOMC 회의가 예정되어 있죠. 지금까지 보면은 뭐 지표들을 보면은 PCE, CPI, PPI 전부 다 뭐 고용 지표들까지 해서 이제 Fed 이제 위원 파월 의장이 영 좋은 이야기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지만 2%대까지 가기에는 아직 멀었다. 이런 얘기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용시장이 좀 견고하다라는 얘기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말은 경기가 좋다는 얘기인데 경기가 좋다는 말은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유가가 하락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유가가 더 이상 하락하기는 좀 쉽지 않을 부분이라고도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흥구석유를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이 흥구석유가 변동성이 되게 큰 종목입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크게 실지 말라는 점까지 한번 전달을 해드리면서 목표가는 12,000원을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손절가는 8,300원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해성 위원님의 3라운드 종목 흥구석유였습니다. 여전히 이렇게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공급 차질 우려가 커지면서 국제유가가 연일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국제유가가 상승하게 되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석유 관련주입니다. 흥구석유고요. 3라운드 종목 이렇게 다 공개가 됐습니다. 제약바이오 휴마시스와 흥구석유가 만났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두 종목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죠. 네, 오늘 밤 또 FOMC 회의를 앞두고 어떤 발언이 나올지 지켜봐야 하는 가운데 내일 시장 전망을 좀 해봐야 할 텐데요. 위원님들과 함께 내일 시장 전략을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 평을 미리 좀 받았는데요. 먼저 불새 위원님입니다. 한 줄 키워드 홈런보다 번트로 차근차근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번트라고 한다면 이렇게 볼에 배트를 좀 이렇게 갖다 대는 그런 거죠?
네. 이게 어떤 뜻이냐면 당연히 투자자분들이 큰 수익을 원하고 자, 시원하게 들어가서 시원하게 수익 내고 나오고 이런 걸 원하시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저 또한 그런 스타일이고 하지만 지금 시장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확신의 재료, 때가 다 많이 탔기 때문에 신선하고 새로운 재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태우기에는 좀 지금 아무래도 대부분 많이 올랐기도 하고 조심스럽습니다. 자, 야구에서는 그 홈런을 날려서 점수를 낼 수도 있지만 번트로 차근차근 나가서도 그 룰을 선점해서 점수를 낼 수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게임에서 이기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시장 상황은 큰 거 노리기보다는 차곡차곡 쌓아가는 전략이 맞다라는 판단에서 이렇게 키워드 정해봤습니다.
네, 홈런보다 번트로 좀 차근차근 가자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어서 정해성 의원님의 한 줄 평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기가 아닌 기회의 시장이다라고 하는데 기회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지금 금리 인하가 계속해서 뒤로 밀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시장이 계속 위기가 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더라도 이제 오를 종목은 오르죠. 오를 종목은 분명히 오릅니다.
네.
여러분들이 계좌에 뭐 한 섹터, 한 종목에만 올인하고 막 그러지만 않았다고 한다라면은 뭐 비중 관리만 잘 해놨다고 한다라면은 분명히 수익 날 수 있는 시장이에요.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는 불어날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런 부분들 염두에 둬서 계좌 관리 똑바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위원님들과 함께 내일장 비상 키워드 살펴봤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